야마시타에기 중에서도 특별한 매력을 지닌 야마시타 토토스테 R WS 구십오 엔씨 내추럴 케이무라 갑오징어 에기 K, AJ 전갱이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세심하게 설계된 품번 더블유에스 구십오 엔씨로 뛰어난 내추럴 케이무라 색상과 전갱이 패턴이 조화를 이루어 갑오징어의 자연스러운 유인에 탁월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과 디자인이 반영되어 야마시타 브랜드의 신뢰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유인력과 내구성에 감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어 낚시 경험을 한층 더 즐겁고 성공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야마시타 토토스테 R WS 구십오 엔씨는 야마시타에기 제품군 중에서도 확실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